생명의 계절 이 봄에 왜 죽음 공부를 해야 할까? 중국 화중사범대학 양주희 교수는 그의 책 죽음미학에서 말한다. 죽음을 탐구하는 것은 생명의 의미와 가치를 깨달아 장엄하고도 태연하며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죽기 위함이다. 잘 살고 잘 죽는 법을 배워야 한다. 죽음이 있으니 삶의 의미와 가치가 있다는 통찰이다. 하여 죽음학을 공부하는 사람들, 호스피스 봉사자들, 의료 관계자들, 그리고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사람에게 필독서로서 죽음미학과 죽음과 죽음감을 강조하는 바이다. 인간의 죽음에 관한 연구에 일생을 바친 스위스 출신 정신의학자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는 그의 저서 죽음과 죽음감에서 사람 죽음과 어떤 극단적 슬픔이나 고통을 맞이하게 될 때 심리적 반응 혹은 태도가 대체로 다음에 다섯 단계를 밟는다고 했다. 첫째는 부정이다. 삼 개월 남았다는 진단 결과를 의심하고 믿지 못한다. 현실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다. 두 번째 단계는 분노. 왜 내가 죽어야 하나는 분노를 타인에게 드러낸다. 가족이나 친구 등 주변 사람에게 공격적 행동이 나타난다. 분노의 과정이 지나면 세 번째 타협의 단계가 온다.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죽음을 늦추고 싶은 마음에 타협을 시도하는 것인데, 예컨대 낫게 되면 가족에게 더 잘해줄 텐데 같은 심리적 상태다. 하지만 아직 완전한 수긍은 아니다. 네 번째 단계는 우울, 가망없는 현실을 깨닫는 단계로 불안, 절망, 무력감에 빠져 대화를 거부하고 마음은 천근만근이다. 마지막으로 수용이 찾아온다. 자신의 운명을 조용히 받아들이고 정리하는 단계다. 생을 포기하는 시점에서 영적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순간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죽음에 관해 배워야 하는 절박함은 무엇일까? 양주희 교수에 따르면 첫째, 죽음에 관한 지식을 배울 수 있다. 둘째, 정서 측면에서 죽음의 문제를 이해한 후 죽음에 대한 생각과 태도를 정립할 수 있다. 셋째, 죽음에 관한 문제에 부딪혔을 때 적절히 대응할 수 있다. 넷째, 죽음에 대한 가치관을 세워 마음의 평정을 얻을 수 있다. 죽음을 사유할수록 삶의 유한함을 깨닫는다. 삶이 유한하기 때문에 비로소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의미 있는 인생을 추구하는 거다. 누구나 생명의 유한성을 깨달으면 자신과 타인의 생명도 소중히 여길 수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한다. 죽음의 가치를 통해 생명의 가치를 돌아보는 것, 이것이 죽음 공부의 목적이리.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삶 전체가 죽음에 대한 준비라고 했던 로마 철학자 키케로의 말이 뇌리를 스친다. 헤밍웨이 소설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의 한 구절. 지금은 바로 너가 가진 너의 전생이야. 지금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어제라는 것도 없고 내일이라는 것도 없지. 오로지 현재만 있을 뿐이야. 후회하지 않는 삶을 위해 현재를 충실히 사는 것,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죽음에 대한 가장 확실한 준비라는 통찰이다. 여기서부터는 누구도 함께 갈 수 없는 나라. 편지하지 마라. 전화도 사절이다. 나는 여기서 오래전부터 아무도 모르는 마지막 공부에 골몰하고 있다. 잊혀지고 작아지고 이윽고 부서져 사라지는 법. 이 세상 마지막 공부에 땀 흘리고 있다.
세상을 행복하게 떠나는 법, 그 마지막 공부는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는다. 사람과 세상을 등지고 아무도 모르게 홀로 정진해야 하리. 이 생명의 계절 봄에 죽음 공부, 그 마지막 공부.